경북도의회 임시회가 11일 개회했습니다. 첫날 본회의에선 도정 현안에 대한 날선 질문이 이어졌는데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사업 관련 질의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정목 기자가 주요 내용 정리했습니다.
포항이 지역구인 이칠구 의원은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프로젝트와 영일만대교 조기 건설에 대한 집행부의 대책 방안을 물었습니다. 경북도 단위의 전담팀 구성은 물론 이에 발맞춘 영일만 개발 계획 방안이 제시돼야 할 시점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 1차 탐사 결과 중간 발표가 올 5, 6월에 나오고 나머지 6개 유망구조에 대한 탐사도 연내에 재개되는데 과연 이 연구 결과를 가지고 국제사업의 진도를 따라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이에 이철우 지사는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사업의 경우 실패를 인정한 정부 발표와 달리 지속적인 관심을 두고 사업 추진을 계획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아직도 7개 중에 5개 개발하려고 했는데 4개가 남아있고 또 그 옆에 마귀상어라고 더 큰 가스전이 있다는 그런 짐작들이 전망들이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계속 개발할 수 있도록 도에서도 박차를 가하고.
포항 최대 이슈인 영일만대교 조기 건설에 대해선 예산 문제로 국토부와 논의 중이라며 올해 중 반드시 추진하겠다고 말했고, 포스코형 수소 환원 제철에 대해선 세계적 추세에 따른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청년 일자리 정책과 농업인 안전보장체계와 관련한 질의도 이어졌습니다. 임기진 의원은 경북도가 추진하고 있는 청년 일자리 정책의 실효성과 각종 사고로 피해를 보고 있는 농업인에 대한 안전보장체계를 점검했습니다.
경상북도 청년 정책은 실패했다고 봅니다. 특히 농촌 지역에 있어서 일자리 정책은 대실패라 생각합니다. 농업 대전환 등 숱한 정책을 쏟아붓더라도 농업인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문화예술 관광 분야의 일자리가 최고 많이 생겨요. 우리 지역은 앞으로 관광 자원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관광 자원만 쫙 만들어 놓으면은 경북에 와서 청년들이 일할 자리가 많이 생깁니다.
농작물 재해보험에 많은 예산을 집중적으로 지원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두 보험에 대한 지원이 낮습니다. 앞으로 재해보험을 꾸준히 지원하는 동시에 두 보험에 대한 지방비 지원도 늘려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밖에 도정 질의에선 윤철남 의원의 경북 고추농업과 산림자원을 활용한 북부권 관광 활성화 대책 등에 관한 내용도 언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11일 개회한 경북도의회 임시회는 20일까지 열흘간의 일정으로 2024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과 각종 민생 조례안 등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HCN 뉴스 이정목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